네, 보육교사론 오늘은 보육실 환경 그리고 운영 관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목차를 한번 살펴보시면 보육실 운영 관리, 그래서 첫 번째 보육실 환경 구성, 그리고 두 번째 안전 및 위생 관리에 관한 파트로 이루어지도록 할 텐데요. 어, 오늘 그러니까 보육실은 어떻게 꾸며져야 되나 라고 하는 게 한 파트고, 다음 어떻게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까, 어떻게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오늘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영유아의 학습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어떻게 하면 아이들의 신체적 욕구가 충족이 되고 심리적으로 안정시킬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과 연관이 되죠. 이러한 신체적 욕구 충족과 심리적 안정이라는 것을 기반으로 학습이 이루어지고, 영유아는 환경과 능동적인 상호작용을 하고 나서 이것을 통해 지식, 스스로 지식을 구성한다라고 우리가 이론들을 통해서 알고 있잖아요. 따라서 영유아가 어, 생활하게 되는 보육실은 영유아의 보육을 위해 안정감이 있어야 하고, 영유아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어야 하고, 그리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또한 아동들과 관련된 곳이기에 철저한 점검, 점검을 통해서 안전하고 위생적으로 관리되어야 된다라는 것은 두 번 강조해도 이것은 지나침이 없죠. 이러한 의미에서 보육교사로서 보육실을 영, 보육실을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가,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영유아가 어린이집에서 행복한 생활을 영위하는데 이러한 환경 구성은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그리고 이것은 보육교사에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보육실 환경 구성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흥미 영역을 구성에 관한 이야기를 할 텐데요. 흥미 영역이라고 하면 놀이나 활동의 특성에 따라 공간을 구분해 놓은 것을 우리가 흥미, 흥미 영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흥미 영역에는 비슷한 종류의 놀이 그리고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교구와 놀잇감들을 제공되어져야 되는 거고, 교구장이나 칸막이 등을 사용하여서 각 영역을 구분하여 영유아의 놀이 확장과 몰입을 촉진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흥미 영역의 구성 원리를 한번 살펴보시면 앞에 보이시는 그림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은 활동이라고 하는 한 파트, 그 다음 무언가 물이 있는 영역이라고 하는 파트로 구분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활동적인 영역의 대측면에는 조용한 영역, 물이 있는 영역의 대측면에는 건조한 영역이라고 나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활동적이고 건조한 것, 조용하고 건조한 것, 활동적이고 물이 있고 조용하고 물이 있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활동적이고 물이 있는 영역은 요리 활동 같은 것이 주, 어, 구성이 되는 것이 좋고요. 활동적인데 건조한 것은 쌓기, 그리고 역할놀이, 음률 등이 여기 들어갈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조용하고 건조한 것은 언어 그리고 수조작 영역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고, 조용하고 물이 있는 영역은 무엇일까요? 과학 또는 미술을 할 수 있는 영역이 여기에 구성되면 좋겠다라고 정리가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놀이의 활동성 그리고 물의 사용 여부에 따라서 네 가지의 영역이 구분될 수 있구나 라고 하는 부분을 여러분이 볼 수 있고요. 각각의 활동적이고 물이 있는 건 요리, 그리고 활동적이고 건조한 건 쌓기나 역할놀이, 음률, 조용하고 건조한 것, 물이 필요 없는 것, 언어나 수조작, 조용하고 물이 있는 것은 과학이나 미술 영역이 해당될 수 있구나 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거기에 중점으로는 활동성 그리고 물의 사용 여부가 남겨져 있다 라고 여러분이 구분 지을 수 있다 라고 하는 부분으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흥미 영역을 구성을 할 때 뭐, 무엇에 주의점을 두어야 하는가 라고 하는 부분을 살펴보아야 되는 거죠. 흥미 영역은 일단 보육실의 면적 얼마만의 크기인가, 그리고 영유아의 수는 어떠한가 등으로 구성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흥미 영역별 최소 공간 크기는 만 영 세에서 일 세는 한 명 이상, 이 세에서, 이 세는 두세 명, 그리고 삼 세에서 오 세는, 오 세는 세 명 또는 다섯 명 정도로 구성, 공간을 확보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흥미 영역은 각각의 주제, 계절 등에 따라서 변화를 하면 훨씬 더 좋겠죠. 그래서 융통성 있게 구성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보육실의 면적이 만약에 좁다면 흥미 영역의 수를 줄이거나 통합하여 제공하는 하는 방법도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 다음 교구장은 용도에 맞게 사용하면 좋다라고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한번 살펴보시면 보육실 가운데에 위치하여서 영역을 구성하는 경우에 교, 그 교구장이 만약에 보육실 가운데 위치해 있다라고 하면 영유아를 관, 관찰할 수 있도록 교구장의 그 높이가 난, 낮은 것이 좋고, 뒷면이 뚫려 있거나 또는 아크릴 소재 교구장을 통해서 바-, 영유아의 관찰을 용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영유아를 반드시 우리가 버-, 보아야 하기 때문에 관찰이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크기가 낮거나 또는 뒷면이 뚫려 있거나 또는 뒷면이 닫혀 있더라도 아크릴 소재, 그러니까 투명 소재로 되어 있어서 아동을 바라보는데 걸림돌이 되면 안 된, 안 되는 것이, 어, 그 좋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흥미 영역 간에는 유아들의 놀이를 방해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이동이 가능한 통로를 마련해야 된다라고 되-, 되어 있고요. 영역별 활동 자료는 유아는 네 개 이상, 영아는 세 개 이상 구비되는 것이 좋다라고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은 별로 어려운 게 없어요. 보육실의 면적과 영유아의 수를 고려하여서 크기를 만들어야 되고 공간별로 그 연령에 따라서 아동의 그 수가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볼 수가 있고요. 면적이 좁다면 흥미 영역의 수를 줄이거나 통합해서 제공하는 것, 그리고 교구장은 용도에 맞게 사용하는 것, 그 다음 보육실 가운데에 위치하여서 교구장 그 어려움이 좀 있을 경우에 관찰을 용이하지 못하게 할 경우에 크기를 낮추거나 높이를 낮추거나 뒷면이 뚫려 있거나 막히더라도 아크릴로 되어 있어서 영유아의 관찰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라고 하는 것. 그리고 놀이를 방해하면 영역 간에 놀이를 방해하면 안 되고 가운데 다닐 수 있는 통로가 있어야 되며 영역별 그 활동 자료가 유아는 네 개, 영아는 세 개 이상 종류가 구비가 되어 있으면 좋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보육실 환경을 어떻게 구성할 것인가 라는 부분인데요. 영아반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일상생활 영역, 그리고 두 번째 신체, 세 번째 언어, 네 번째 감각 탐색, 다섯 번째 표현, 그리고 육, 여섯 번째 역할 및 쌓기놀이 영역으로 이제 정리가 될 겁니다. 자, 첫 번째 일상생활 영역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영, 일 세의 영아의 경우에는 수유, 그리고 낮잠, 기저귀 가는 등의 일상생활이 편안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일상생활 영역이 구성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영, 일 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들이 잘 먹고 잘 자고 편안하게 있으려면 기저귀 등이 잘 갈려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일상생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편안한 환경이 구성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수유를 위해서 충분한 기구들이 마련이 되어 있어야 되는 부분 보이시죠? 그래서 뭐 물을 따를 수 있도록 만들어지는 보온병 같은 것들이 정리가 되어 있고, 기저귀를 갈 때 또 바로 씻을 수 있는 어떤 영역들로 정리가 되어 있는 부분들로 정리가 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또 영아의 이름 또는 사진이 부착된 서랍장 등을 사용을 한다던가, 또 바구니 등을 이렇게 비치하여서 이런 것들을 영아의 여벌옷, 겉옷 등의 소지품을 보관할 수 있도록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정리가 되어 있죠. 자, 다음은 음, 다음은 또 어떤 부분으로 가볼까요? 신체 영역으로 가보려고 하는데요. 신체 영역은 대근육과 함께 신체 운동 능력 발달이 급속하게 이루어지는 시기가 바로 이 영아이죠. 그렇기 때문에 영, 일 세 영아반의 경우에는 영아의 신체 발달을 고려해야 해요. 그래서 안전하고 반복적인 신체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야 됩니다. 어떤 게 필요할까라고 했을 때 충격 흡수될 수 있는 매트 당연히 필요하겠죠. 잘 아직 그렇게 완벽하게 잘 걷고 너, 너, 하, 하지 않으니까 잘 넘어질 수 있죠. 그 다음에 그런 거 잡고 걸을 수 있는 장난감, 스텝박스, 헝겊공, 영아용 낮은 미끄럼틀, 그러니까 요 신체 영역을 발달을 자극할 수 있고 안전까지 추구, 추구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요, 요때 아이들은 뭔가 잡고 일어서고 그리고 걸어보려고 하기 때문에 밀고 걸을 수 있는 장난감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올라갈 수 있거나 하는 부분들에 따라서 스텝박스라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 다치지 않게 헝겊, 헝겊공, 그 다음에 낮은 미끄럼틀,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재미있게 보내면서 신체도 자극할 수 있고 능력을 더 발달시킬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 다음 이 세 영아반 같은 경우에는 걷기가 다 이제 좀 어느 정도 완성된 이후이기 때문에 더 다양한 신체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끌고 다닐 수 있는 장난감, 흔드는 말, 막 그 말이 막 이렇게 그 스프링 같은 데 걸려서 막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그 다음 붕붕카, 낮은 평균대 등등등 요 각각의 신체 능력에 맞게 신체 영역의 그 교구들이 정리가 되어야 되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언어 영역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언어 발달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이루어지는 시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아 스스로 꺼내볼 수 있는 낮은 책꽂이, 그리고 또 책을 볼 수 있는 낮은 소파, 쿠션 등을 배치하고 영아들이 책에 대해서 흥미를 높일 수 있도록 소리나는 책, 헝겊책, 막 바스락바스락 소리 나는 책, 그 다음에 냄새도 나는 책 등을 제공해 주는 거죠. 그래서 다양하게 아이들을 자극해 줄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게 중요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음, 영아의 흥미, 발달, 주제, 계절 등에 따라서 이것을 교체해서 제공하다 보면 훨씬 더 자극적이 될 수 있을 거다. 그래서 언어 영역은 인형, 쿠션, 가족들 사진, 캐노피 등으로 영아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환경을 구성하는 것이 좋고요. 짧은 이야기와 노래로 들을 수 있는 자료들, 그리고 좀 굵기가 큰 크레용, 색연필, 그 다음에 전지, 쓰기 활동 자료 등을 제공하여서 언어적 발달을 어, 자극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 감각 탐색 영역이에요. 자, 영아기는 오감을 통한 활동이 계속 이루어, 탐색해서 이루어지는 시기인데요. 자, 그다, 그래서 감각 탐색 영역에서는 오감을 활용한 감각적인 탐색을 주로 해야 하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리고 소근육의 조작 경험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해서 다양한 재질, 그리고 다양한 형태의 놀잇감을 제공해 주어서 영아가 스스로 탐색할 수 있고 조직해 볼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팝업 놀잇감, 그 다음에 조각 퍼즐, 딸랑이, 모빌, 촉감판, 동물, 식물 등을 관찰할 수 있는 기회들을 제공해 줘야 되는데 문제는 입으로 가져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삼킬 수, 삼킬 수 있는, 영아가 삼킬 수 있는 작은 물품들은 제거하고 충분히 오감을 발달시킬 수 있는 그 영역의 장난감을, 교구, 놀잇감을 제공해 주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오감을, 오감이 이 시기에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다양한 감각을 느낄 수 있도록 예, 정리가 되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표현 영역입니다. 미술 활동을 하거나 노래를 부르기, 악기로 소리내어 보는 등의 활동을 할 수 있는 영역이 바로 이 표현 영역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기서도, 여기서도 분명히 아이들이 빨거나 입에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무독성, 무독성 크레용이라든지 뭐 색연필 등이 제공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고, 어, 역시 물감 같은 거 사용할 때도 먹, 혹시나 먹더라도 인체에 유해하지 않은 부분들을 확인해서 배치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어, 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어머니 부분들, 어머니들도 그리고 보호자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민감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으로 놀잇감 또는 교구를 정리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종이, 크레용, 색연필, 물감, 붓, 탬버린, 마라카스 뭐 등등의 어떤 다양한 음률 활동, 그 음률을 할, 하거나 소리를 듣거나 내어보는 어, 이런 부분들이 여기에 들어갈 필요가 있겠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역할 및 쌓기놀이 영역이에요. 그래서 만 일 세 같은 경우에는 인형놀이, 부엌놀이용품, 청소놀이용품 등을 구성하는 것이 좋겠고요. 그래서 아주 초보적인 수준의 역할놀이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죠. 다음 만 이 세는 이거보다는 조금 더 다양한 역할을 담당할 수 있도록 해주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 종류의 인형 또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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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인형, 그 다음에 뭐 유모차, 병원놀이용품, 그래서 직접 영아가 입을 수 있는 역할놀이 옷들까지 확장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크거나 너무 무겁지 않은 재질을 선택하는 것이 좋고요. 쌓기놀이를 할 경우에는 어, 너무 크면 아이들이 들 수가 없, 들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크, 너무 크다 보면 이러한 부분들이 다양하게 활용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좀 고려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재질도 아이들이 다치지 않는 어, 좀 안전한 부분들로 정리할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쌓기 영역의 바닥 바닥에는 카펫 등을 깔아서 소음 막, 막 어, 플라스틱이나 딱딱한 것들이 바닥에 탁 떨어지면서 내는 어떤 소음들에 대해서 방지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자동차, 동물 등의 소품 등도 제공해 주어서 놀이가 더 크게 확장될 수 있도록 제공해 줄 필요는 있겠습니다. 만 영세 같은 경우에는 감각 탐색 영역의 자료에 이 역할 쌓기놀이 영역을 통합하여서 비치해도 어, 괜찮다라고 이야기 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유아반으로 넘어갈 텐데요. 유아반도 영, 언어, 수조작, 과학, 역할놀이, 그리고 쌓기놀이, 미술, 음률까지 어, 보다 다양한 내용으로 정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